이러고 있었는데 그러면 다 사분 주고 조금 들어오면서 여기 줄래요?
우리 이제는 저쪽에 어디더라? 저쪽에 벤치로 이동해서 오늘 큐알 붙일 거거든요. 그거랑 또 명단. 그 벤치 알지? 벤치로 이동해서 이거 좀 들어줘요.
네네.
친구들하고 사진 찍으러. 어, 언니 다 했어? 우리 여기 계단에서 쪼르륵 사진 찍었는데.
다 했어?
그치, 사람 있어가지고.
사람이 앉아있어. 근데 연극이 네 시래.
네 시래? 그래도 한번 가보지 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사람이 바뀌었어. 해바라기는.
저거 지금은 혜화동 케이에프씨 앞에 있는 저희가 그 기증한 꺼거벤치 퇴국 삼십삼 주년을 기념해서 종로구청이랑 협의를 해서 벤치를 얼마 전에 만들었잖아요. 거기에 오늘 어, 카페에 큐알 붙이고 그리고 그 기부금 주신 분들 명단 부착하는 작업 할 거예요. 그리고 단체 사진 찍고 오늘의 일정은 여기까지예요.
아, 뭐 이따가 타고
올려.
우리 여기 화면에 보이게 해줍시다. 네. 어, 어. 지금 큐알 붙이는 거예요. 네. 하나 더. 큐알. 두 개 다 붙인 거야? 여기도 붙이고, 하나는 저기 붙이고. 지금 꽃장식 주먹 언니가 하고 계시네.
너무 예뻐요.
큐알은 붙였고 이제 이거 명단 요거 뒤에다요.
그러니까. 어. 이거, 이거, 네. 그럼 어디다 붙일 거야? 뒤에다?
네.
아.
뒤에 뒤에 여기.
이 밑에 붙이면 안 돼?
아, 이게 사람들이 여기 다 다 것 같아.
아, 뒤로 붙이는구나, 저거는.
이건 원래
응.
이렇게 앉으셔도 돼요. 자기 이름 찾기가?
응, 응. 알려줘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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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다가.
얘는 안 뜯은 거네?
음.
안 뜯겨.
앉아, 앉으라 그래. 앉아, 여기 앉으라 그래.
이거 위치 먼저 선정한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래. 어디다가 할까? 있잖아. 그래도 사람 눈에 좀 보이는 데다가 했으면 좋겠는데.
혹시
어.
그 있지?
어, 마음 같았으면.
물티슈 있지? 저거 빨리 그래도 될까요?
이름 부를 데가 없어요. 너무 길어.
근데 어디다 붙여?
그러니까 지금 어디다 붙이는지.
안 될 것 같은데.
내
아니 여기
그러게.
잠깐 빌려왔어.
어, 어디다가 붙일지, 지금.
수민이가 뒤에 닦는 것 같은데?
지금 소드리님이랑 소야성님이 장소 선정하는 것 같아.
돌려줘야 돼.
어, 할머니, 할머니 거 왜 빌렸어?
어, 그냥 녹화 하나 찍고 싶었어.
아, 어, 그래, 앞에 가서 찍어.
백합 이뻐서. 아, 이거 붙인다고 지금.
어, 그걸 붙이는 거.
그냥 앞에
잠깐만 한 번만 빌려주세요. 한 번만 빌려주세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자리 선정 어디다 붙여야 될지 하고 있는, 어. 두 분 들어와서 보시래. 어?
아니 왜냐면
모르겠어. 밖에 붙여도 될까?
못 들고 왔어.
그래.
여기
그래, 그냥 붙여, 그럼. 그래, 그러면.
어디 여기?
원래 쟤네가 그냥 정부 선정하는데.
저기.
응, 응, 하시라 그래.
<laughs> 아니, 여기.
너무 몰켜 있으니까.
안 해도 돼.
어, 그래, 그래.
정문 누가 만들어서 붙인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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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원래는 앞에만 붙이면
아, 본드.
얘는 <laughs> 얘는
손에만 붙이지 말아주세요. 저처럼 바꿔서 티 나오니까. 네.
됐, 됐, 됐나?
좋습니다.
잠깐만 들어가 볼게요. 같이 좀 보이게.
이런 사람이
다 된 거예요?
나도 그렇게 하고 생각해.
구경하고 계신 회원님들.
네. 어디 아직
수빈아 잠깐만. 선생님 여기 잠깐만. 죄송합니다. 조금만 비켜주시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거기다 딱 붙이면 어, 오케이. 수빈 씨 잠깐만요. 네, 됐어요. 된 거야? 고정이 딱 된 거야? 저러면 안 떨어져?
이제 이제 말라야지.
말라야지. 그러면 이제 앉으셔도 돼요. 앉으시기 전에
저거 붙여놔야 될 것 같은데.
음.
등, 들지 말라. 등 들지 말라. 왜냐면 저거 등으로 문대면 저거 너무 안 말랐는데.
음.
음.
우리 이제 밥 사진 찍는 거예요? 먼저 가셔야 될 분 있으니까 단체 사진 찍은 다음에 먼저 가시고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개인 사진 찍어드릴게요. 일단은 단체 사진 한번 찍어요, 여기서. 단체 사진 어디서 찍어야 돼요?
아, 네. 음, 예쁘다. 그래서 나중에 너 될까봐. 아, 안 돼.
아니 그냥 앉으세요.
태풍에 날아갈 수도 있어.
자유롭게 앉으고 그냥 앉아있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흔들릴 수 있어.
앉아보세요. 앉으시고 앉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쪽에 앉으세요. 이쪽으로 보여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분들은 가운데. 여기 까지 나오려나? 자기가 좀 앉아야 될 것 같아. 어, 너무 이쁘다. 잠깐만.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우리 천사 물림 좀 어디 계신지 이거 하나만 찍어주시면. 그쵸. 이렇게 딱 하면 나왔잖아요. 이대로 이렇게 한번 잡으시면 내가 잡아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잠깐만, 음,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한번 눌러봐. 잠깐만. 얘가 파란색으로 변해요. 됐어요. 이렇게 해서 찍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찍으면 한 번만 찍어봐요. 잠깐만, 살짝만 눌러봐요. 살짝. 아, 살짝 손을 떼지 말고 살짝 눌러요. 예, 삐릭했죠? 한번 눌러봐. 삐릭할 때, 살짝 눌렀을 때, 예, 삐릭 다시 한번 해봐. 삐릭? 아닌데? 예, 요때 찍는 거예요.
아, 이때, 이때 한 번 더 누르라고?
예, 그냥 누른 다음 뛰지 말고 누른 다음 삐릭하고 파란 게 뜨잖아요.
아,
한번 더, 그때 찍는 거야. 네네.
이렇게. 눌렀다 한 번 더 따라.
눌렀다 손을 떼는 게 아니라 내가 눌렀잖아요. 그럼 파란 게 생기잖아요. 그냥 반 누르고 반 누르고 두 번 누르는 거야.
아, 한 번, 아, 한 번. 아, 두 번 누르라고. 아.
됐죠? 이렇게 해서 그러면 잠깐만 오늘
되게 대단한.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네, 잘 나왔네. 그죠?
아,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 번만 다시 찍을게요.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계속 차면 좋은데. 그렇죠? 됐어요. 벤치에서 큐알 붙이고 오늘 명단 붙였는데요. 아무튼 오늘 행사는 여기서 끝이고 지금부터 이제 독사진 촬영에 들어갈 건데 어, 유튜브는 그만 종료할게요. 네. 안녕. 우리 여기 안녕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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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이제 여기 독사진.